보자. 다수련방 해가지고 13만에다가 강인함 55만 나오네요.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해도 루시가 48만, 리나가 55만 이면은 아무래도 건틀렛발 때문에 좀 강인함이 좀 있는가 봐요. 벽돌은 다 되네요. 네, 벽돌은 다 되네. 네, 장전운도 아니고. 아이고, 야, 얘 사정거리가 미쳤네? 어? 와, 무슨 미아도 아니고. 다이브한다.
이 녀석.
고통의 길을 택하는구나.
강한 힘으로
2025로 one skill은 처음이지. 그렇죠.
고통의 길을 택하는구나.
긴 여정 끝나는구나. 저쪽이야.
One skill. Cool 길어요. 13.5가 그래. 잘못 봤나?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후방에서 one skill로 띄우는 거는 좀
저쪽이야.
무시무시하네.
고통의 길을 택하는구나. 포기해라.
이 녀석. 잘 부탁해.
포기해라.
이 녀석. 그쪽이라면 이 녀석.
금방 캔슬됐네.
저쪽이야.
포기해라.
이거는 콜로가 안 좋을 수...
스킬 나오겠지?
자, 다 함께!
금방 스킬이 캔슬 됐는데?
고통의 길을 택.
<laughs>
저쪽이야. 이 녀석. 없겠어.
게다가 카말 리더가 많아가지고
그쪽이라면 록시에를 반겨줘.
누가 들어오더라도 루 많이 달죠 지금. 이제 네, 한 방에 떠요.
그쪽이라면 록시에를
봐봐.
고통의 길을 택하는구나.
한 방에 떠.
왜
봐. 한 방에 뜨잖아.
말이 가만
예, 데미지는 두 마리 필요 없고 함부로 못 들어온다. 누가 튀어야 되는데?
어둠의
저 봤네? 그러니까 스킬 범위가 꽤 크네요. 그러니까는 카마엘이 붙어야 되는데 리나는 떨어지면 돼.
아우
물론 이분이 스펙이 좋은 거는 감안하시고.
말이
아유, 아돌님 감사합니다. 네.
도와줘.
와, 이거 클라라 때보다 파격적인데? 딴 분. 아무래도 빤스러는 클라라가 더 좋고 얘는 이제 이속은 없으니까요. 방어적인 쪽에서는 좀 그럴 수 있겠지.
야, 이거 스킬 사거리가 생각보다 꽤 잘 받네. 어우. 이거 첫타 박치기 안 맞고, 아니, 박치기 피한 상태에서 그냥 맞들더라 될란다 모르겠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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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이 안 떠요. 그래도 무섭다.
어둠의 칼날이야!
스킬은 확실히 세. 예, 스킬은 미쳤어. 거의 막 미공급이라 가지고, 공격적인 미공급이라 가지고. 봐, 카마엘이 저런다.
어둠의
<laughs> 뛸덱이네요. 이건 그냥 가야지 뭐.
가오리.
서로 사정을 길어가지고 이게 튀는 게.
어둠의 칼날이야! 어둠의 칼날이야! 드래곤 미안해요, 주님.
네, 어서오세요. 스킬만 써도 뭐.
어둠의 칼날이야!
금방 다음 같은데?
어둠의 칼날이야! 드래곤 이번에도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한타만 스쳐도 치명적이야.
어둠의 칼날이야!
맞았죠. 와, 저게 닿네 또. 들어가대요.
어둠의 칼날이야! 드래곤 인정.
이거 궁금하긴 해요. 에리나 또 풀타가 되나? 아, 안 뜨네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안 뜨네요. 아, 안 뜨. 알레 붙어야 될 거예요. 들어올 거예요. 안 들어오네. 소방. 위험합니다.
이 녀석, 이 녀석.
아이야! 안 다네. 근데 저 덱에서 쓸 거면은 근딜을 넣으셔야 딜이 나올 텐데. 그러니까. 와, 저 닿네. <laughs> 저게 닿네. 와, 미쳤다. 지른다! 닿다. <laughs>
가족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줘.
붙어요. 루시는 약한 점이 맞딜 약하거든요?
어둠의
아이구야!
어둠의
뜬다.
덮어주길.
와, 알 수가 있다. 위치를 알 수가 있어.
어둠의
알 수가 있어, 위치. 뜬다.
어둠의
네이어 썼어요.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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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쏘고 있어. 쏘면은 상대 위치 알거든요?
어둠의
위치를 알거든? 봤죠?
어둠의
<laughs> 선딜. 괜찮은데? 가을이 쿨이 좀 짧네요.
어둠의
이게 스킬을 아니더라도 특수기만 써도 밥값 가는 것 같아요.
어둠의
평타만 짤짤해주고 이것만 써도 뭐
어둠의 실수였군.
뜬다? 제 기준에서 그냥 말씀드릴게요. 물론 이분이 스펙이 이렇게 좋은 것도 있긴 하지만은 아직 사기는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그러니까 카말처럼 와 이거는 무조건 막 뽑아야 된다 이런 게 그것까지는 아직 모르겠고, 네, 좋아요. 그냥 딱 써봐도 와 이건 그냥 좋다. 적어도 이게 뽑아두면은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클라라가 좀 묻힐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클라라가 해봤자 뭐 콜로도 쓰기도 애매하고, 저도 클라라 나오고 나서 콜로에서 클라라 리더애가 쭉 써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두각이 안 보이더라고. 근데 리나 같은 경우는 원거리면서 스킬이 한 번만에 뜬다는 거는 이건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적어도 클라라 나올 때만 해도 카말 메타를 좀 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안 키웠단 말이죠. 그래 안 키우는데 얘 같은 경우는 물론 클라라도 카말대 짜라긴 좋아요. 왜냐면은 클라라도 이속이 있고 화력이 낮은 애가 아니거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애매한 캐이다 보니까는 그냥 콜로, 아니 그러니까 아레나 위주로 캐다 보니까는 좀 키우기가 좀 그러는 거지. 근데 리나도 비싸긴 한데, 근데 리버레이터랑 얘랑 비슷한 것 같아요. 경계치가. 아까도 보면은 리버레이터도 내방해가지고 에리나가 안 뜨잖아요. 근데 얘도 에리나가 안 떴잖아. 그러면 거의 비싸다 봐야겠지. 경계 수치는. 근데 얘를 뽑아서 키워두면은 뭐 쓸 때는 뭐 PVP 쪽으로는 쓸 때가 많을 것 같아.
길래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화속 파츠 애들 나오면은 그때 가면은 이제 리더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 근데 지금 화속은 좀 파츠가 좀 많이 부족해요. 속공도 없지. 화속 내에서 반각도 없지. 그러니까 원거리 쪽에서. 얘가 화속공이었더라면은 길레 쪽으로는 도움이 많이 됐겠죠. 근데 화속공이 또 걸리기 때문에 또 아레나 쪽으로도 조합이 또 난감해질 수 있거든. 개인적으로는 클라라하고 얘하고 비교를 했을 때 저는 취향 차이라 봐요. 클라라 같은 경우는 이속이 20% 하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저는 이속을 좋아하는 파기 때문에 클라라가 더 좋아. 근데 얘도 얘 나름의 라인 있고, 클라라는 클라라 나름 있고, 뭐가 상하이 관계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긴 해. 여러분의 생각 어때요? 나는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막 되게 사기? 콜로 오히려 그 전에 나왔던 이제 티니아 누나 같은 경우는, 언니 같은 경우는 콜로세움 할 거면은 걔, 그러니까 파르바티? 걔를 뽑기에는 얘를 쓰는 게 낫긴 해요. 차례 있을 거면은. 파르바티보다는 오히려 얘가 더 나을 것 같아. 차라리 메타상으로 봤을 때. 신캐 사기 내면 안 돼요. 사기 내면 안 돼. 그렇지. 모순적이에요. 콜라보 캐릭인데 사기로 안 나왔어. 그럼 사람들이 안 뽑아. 매출도 안 나와. 근데 너무 또 세게 나오면은 또 뭐라 하거든. 근데 그 중도를 잘 지켜야 돼요. 콜라보는. 콜로에서 스킬 한 방에 뜨는 원거리에서, 그러니까 미공 같은 경우는 스킬이 원거리지만은 결국 붙어있기 때문에 앞에서 난전하면서 한 방을 띄워내잖아요. 근데 얘는 후방에 있으면서 한 방에 띄운다는 거는 대체 불가요. 콜라보 캐릭이라 가지고 생각보다 상위에서는 좀 나올진 모르겠지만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쪽에서 리나가 그렇게 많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래, 결론은 그거예요. 루시를 쓰는 사람은 루시 쓰면 돼요. 그러니까 루시를 지금 잘 쓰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루시 쓰면 돼. 까놓고 말씀드리면은 카마의 사정거리 2배입니다. 그냥 평면상으로 사정거리가 타겟팅 거리가 카마에는 붙어야 되잖아요. 한 3칸 정도? 라치면 옛날 6칸 7칸 가. 팔이 짧아가지고. 더욱이나 지금 맵에서 카마엘을 쓸 거면은 카마엘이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얘가 아예 안 붙고 그냥 이제 아까 제가 그냥 맞딜 했잖아요. 근데 얘를 평타 운영이 아니라 지금 요 fireball 운영을 했더라면은 루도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 파볼 운영. 이게 쿨이 한 3, 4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만 쓰고 튀고 스킬 쓰고 그것만 해도 반 이상 가. 정리하면은 지금 본인이 마스터를 잘 가고 있고, 지금 마스터 뭐 더 올라가고 뭐 그런 욕심 없고, 지금 콜로세움 티어에서 만족하고 있고, 아레나 그렇게 많이 안 하시고, 아레나 위주가 아니다. 그러면 그냥 걸러. <laughs> 사람 욕심이라는 게 아레나 콜로 가가지고 뚝배기 터진다. 와, 와, 씨, 뭐지 이거 하면서 뭐 한 방에 뜬다고 하면서 꼴걸? 그래. 오히려 좀 여유를 좀 존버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뽑지 마. 예, 지금 뽑지 말고 제로스가 나오고 나서 제로스까지 존버하고 제로스 성능 보고 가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나는 콜라보 지금 뽑을까 말까 고민되는 분은 그래, 유로잼으로만 try 해보시고 제로스까지 존버하다가 제로스하고 리나 보고 내가 두 개까지 뽑는 거는 좀 무리다. 그러면은 제로스까지 가는 거야. 캐릭만 뽑고 제로스까지요? 그것도 난 비추야. 왜냐면은 캐릭을 뽑았으면은 이 게임은 무기까지 가야 돼요. 가테는 캐릭만 뽑아서 될 게임이 아니야. 무기까지 가야 돼. 솔직히 지금 얘가 좋은 이유가, 지금 괜찮은 이유가 무기 스킬 때문에인 것도 있는데 무기를 안 뽑는다? 그러면 리나도 아니고 그냥 리지 리. 응, 리지 리. 그렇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보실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제로스까지 그냥 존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